자, 잘 따라옵니까? 여기 또 석아 그랬죠, 그죠? 자, 석아는 석, 어? 자, 내가 옛날에 그런 뜻 아닙니다, 그죠? 석은 따로 있죠. 그 다음에 아 뒤에 보면은 대황조, 천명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죠? 그는 옛날에 아 대황조입니다. 우리 대황조께서 천명을 수하시고 하늘의 명을 받으시고 단목영궁에, 단목영궁이 뭐죠? 자, 단 그러면 뭡니까? 배달이죠? 그죠? 배달 나무, 배달 나무인가요? 배달 나라죠, 그죠? 자, 나무 목자를 썼지만 낭기, 자, 배달 나라를 얘기하는 거죠. 배달 나라의 영궁, 신령한 대궐에. 그래야 말이 되죠, 그죠?
네.
배달 나무에, 나무 안에 파가지고 그 안에 신령한 대궐이 있어요?
네.
아니죠. 배달나라 신령한 대궐에 강림하시어. 강림하시어 무극한 조화로, 무극 다함없는 조화죠. 다함없는 조화로, 이 조화와 이 지극한 도, 지도. 지도는 뭐예요? 최고의 길, 참된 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극한 도를 탐구하시어. 자, 이 무극한 조화, 무극한 조화라는 것은 무궁한 조화를 얘기하시는 거겠죠.
예.
다함없는 조화와 그 다음에 지극한 도를 펼쳐내신 거죠. 그죠? 펴내셔서 대계를 통치하셨다. 대계는 뭡니까? 큰 땅덩어리죠. 그죠? 예? 이 온 세상, 이 지구 땅덩어리를 그렇게 다스리셨다는 거죠.
예.
뭘로 다스리셨어요? 조화로 다스리시고, 응? 그 다음에 뭐예요? 지도로 다스리셨죠. 그죠? 지도, 도로 다스리셨다는 거죠. 도 중에서 어떤 도? 참된 도죠.
네.
그렇게 해서 통치하셨다. 그래서 어디를 통치하셨는가? 북서로는 상막궁양, 상막궁양이면은, 자, 여기서 이 상막의 막이라는 것은 사막이라는 뜻도 되지만, 막이라는 것은 아주 막 끝도 없는 평원, 그 넓은 그런 걸 얘기하죠.
네.
그래서 삭이라는 것은 초하루 삭자입니다. 그 초하루부터 했다는 뜻이에요? 아니죠. 시작했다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넓은 땅으로부터 시작해서 궁양, 이 궁은 다할 궁자죠. 양은 땅양자입니다. 그 땅 끝까지. 그죠? 그럼 북서는 어디입니까? 저 북쪽, 북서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저기 시베리아 저쪽 넘어가지고, 뭐 북극에 있는 거기까지 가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상막 궁양. 그 다음에 남동으로는, 자, 남동은 어디에요? 자, 영해 저도, 큰 영해면은 큰 바다입니다.
네.
큰 바다에 저도 모든 섬들. 그러니까 전번에 뭐 오세아니아도 거기 다스리셨대요. 맞아요. 다 해당됩니다. 모든 섬들에게까지 신하가 과존하시고 공덕이 양일하셨다. 자, 신하가 과존. 자, 과존은 넘치게 있으셨다는 거죠. 신하라는 게 뭘까요? 하나님이 좋아하겠죠, 그죠? 앞에 나온 무극조화죠. 이해가 됩니까?
음.
과존하시고 공덕. 공덕은 알죠? 그 공과 덕이 양일하셨다. 양일하셨다는 건 뭐예요? 바다에 넘쳤다. 무슨 얘기예요? 바다처럼 그렇게 쫙 가득 차셨다는 그런 얘기. 그래서 온 천하가 그 은덕을 봤다. 그래서 서쪽에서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동방군자국이라고 칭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네.
동방군자. 왜 동방군자라 그랬어요? 서쪽에서 얘기했으니까 동방군자죠, 그죠?
네.
어? 만약에 동쪽에서 얘기했으면 뭐예요?
서쪽.
서방군자라 그러겠죠, 그죠? 동방의 군자국이구나. 아하. 그 다음에 동쪽에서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서방의 성인.
그렇죠? 동쪽에서 얘기했으니까 서방의 성인이 계십니다. 서방중 성인이라. 위했다. 위는 일컬었다 그런 뜻이죠, 그죠? 일컬었습니다. 개야, 이 개야도 모두 다 그런 게 아니죠, 그죠? 응? 자, 모두 우리 대황조 뒤에 나오죠. 우리 대황조를 뭐는 뭡니까? 흠모했다 그런 뜻입니다. 다 모두 우리 대황조를 흠모하였던 바이다. 그죠? 자, 그래서 그 다음번에 입방 천여 년간, 입방 뭡니까? 나라를 세우신 지 천여 년간 성자 신손이 개개승승, 개개승승, 승승이라는 것은 뭐예요? 줄승자죠.
따라옵니까?
네.
응? 입방 천여 년간 성자 신손이 개개성성. 따라와요?
네.
어느 글자인지 알겠어요?
네. 나라가 세우고 천연년이
자, 개개성성이 어느 건지 알겠어요?
이열 이열대제.
개개성성. 그래서 성자 신손. 성자는 뭡니까? 예수님 보고 성자라고 그죠?
네.
그런 이 성인이 성스러운 자손이죠, 그죠? 성스러운 자손, 신손, 신령한 자손, 그죠? 그래서 성신자손이죠, 그죠? 성자 신손이 개개성성하여. 자, 여러분, 우리가 한배금을 모시고 받들어서 이 무극한 조화와 그 다음번에 이 지도로서 이 명을, 한배금의 명을 받들고 이 많은 일들을 이루어 나가면 우리도 뭡니까? 성자 신손에 해당되는 거죠, 그죠?
네.
네.
그죠?
맞습니다.
한배금을 모시고 받들어야 성자 신손이죠.
네.
그래서 개개성성하여 인족이 일번 더욱더 번창하였다. 그죠? 사람이 더욱더 늘어나죠, 그죠?
네.
더욱 늘어나고 치화가 유흡했다는 게 뭐예요? 더욱더 윤택해졌다는 얘기죠. 그죠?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네.
그리고 화풍서일에, 화풍서일. 자, 화한 바람이죠. 화한 바람. 그 다음에 상서로운 햇빛에 복록이 희양했다. 희양했다는 게 엉뚱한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네.
희양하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활약하고 풍족했다는 겁니다. 활약하고 풍족했다. 잘 살았다는 얘기, 못 살았다는 얘기.
잘
잘 살았다는 얘기. 그렇기 때문에 은나라의 기자가 역모하 내조. 자, 은나라의 기자 또한 이 뭐예요? 모하 여기 반해가지고 그걸 흠모해서 내조. 어떻게 했어요? 귀화했죠.
네.
네.
아유, 우리도 좀 받아주세요 하면서. 그래서 기 궁투한 정적을 극민하사. 자, 자, 투신해가지고 들어온 그 사정을, 그죠? 그 사람들의 사정이 그러그러해서 이제 투신하고 들어왔죠, 그죠?
네.
네.
그렇게 했을 때 불쌍하게 여겨서 그래 평양 1호에 안접케 하셨다. 평양 한 모퉁이에 살게 해주셨다 그랬죠. 그죠?
네.
그러면 이거는 지금 8조대구가 나온 뒤겠습니까? 8조대구가 나오기 전이겠습니까?
은나라는 이제 나오고 난 뒤 아닌가요?
자, 평양 이루라 그랬으면 도읍을 평양으로 옮긴 다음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팔조대고가 나온 뒤입니다. 그죠?
예.
도읍으로 돌아오셔서 바로 발표하신 게 뭐예요? 팔조대고죠. 그리고 이거는 지금 팔조대고가 나온 뒤에 기자가 와서 우리도 좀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살게 해줬더니 그 기씨의 자손들이 기후운을 감하여 후한 은덕에 감동이 돼가지고 대왕조를 숭봉함이 본토인의 우절한지라. 본토인의 우절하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나라 사람보다, 응? 여기 있는 사람보다 더욱 절절하고, 응? 더욱 지극했다. 그런 얘기죠.
네.
우절한지라. 세세적성이, 자, 대를 이어 내려가면서 쌓은 정성이, 응? 심입 염화하여, 심입염화, 심해졌다는 거죠. 더욱더 심해져서 더욱 감화가 되고, 그래서 명령의 계, 명령의 계입니까? 명령이라는 건 여기서 양자입니다. 양자. 자, 내가 뭐예요? 응? 한배금에, 응? 그 자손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은 본류죠, 그죠? 본파고, 이제 이 기자는 뭐예요? 들어와서 받들겠습니다 했으니까 양자죠.
네.
양자가 무슨 뜻인지 알겠죠?
네.
네.
명령이라는 것은 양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명령의 계를 분수하고, 자, 나누어 받았죠? 명령의 계를 나누어 받았고, 그러면은 자, 이쪽도 아들로 생각했다는 얘기입니까? 아닙니까?
맞습니다.
생각하신 거죠?
네, 잘.
자손으로 생각하신 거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그 뒤에 기준에 이르러서 홍범 이 복서, 홍범의 복서가 뭐죠? 점괘죠, 그죠? 홍범의 점괘만 전신 오로지 믿고 점점 태만, 점점 게을러져서, 응? 금마의 축을 당하였다. 금마의 축을 당하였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죠? 위만이, 응?
네.
저기 준왕 때 일어나가지고, 응? 준왕 쫓아냈죠.
네.
네.
어디로 쫓아냈냐면은 지금 전라북도 익산으로 쫓아냈어요.